저희 그리고 또 이제 또 지금 대량으로 또 지금 인원 모집하고 있잖아요.
네, 지금 코스가 좀 많이 떴어요.
대규모로.
좀 지입차분들 좀 모집하는 그 코스가 많이 떴는데, 수도권도 수도권 쪽으로 조금 많이 떴다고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뭐 수도권 근처 사시는 분들이나 하시는 분들은 이제 한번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, 저기 강원도 쪽도 그 코스가 좀 많이 <laughs> 나왔다고 들었거든요.
네.
그래서 뭐 수도권 근처 사시는 분들이나 뭐 강원도 쪽도 사시는 분들도 한번 상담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.
네. 저희가 지금 서울, 여기 이천센터에서 서울, 뭐 일산, 고양, 파주 이런 데까지도 다 가고요. 그다음에 이제 강원도 춘천, 원주 요렇게까지 뭐 이천, 양평, 남양주 이쪽으로도 다 여기서 가니까 한번 저기 궁금하시거나 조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세요. 오시면은 우리 동혁 반장님이 선답도 해줄 거고.
뭐 상담은 이제 본부장님이 완벽하게 이제 이 실무적인 일 쪽에서는 이제 제가 이제 제 나름대로 만든 뭐 노하우라든지 이런 거는 좀 알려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.
네, <laughs> 상담은 당연히 제가 하고. 네. 네.